세계에서 가장 매운 음식 TOP5. 이거 도전할 수 있겠어? 5위 부탕 Bhut Jolokia 카레 인도. 사용된 고추 고스트 페퍼. 이건 진짜 유령이다. 입에 넣자마자 땀 폭발. 인도 동북부에서 즐겨 먹는 매운맛 끝판왕. 4위 불닭볶음면 한국. 사용된 고추 한국 고추 추출 캡사이신. 한국의 매운맛은 단순히 맵기 그 이상. 전세계 유튜버들이 울면서 먹는 그 라면. 3위 카롤리나 리퍼 소스 윙 미국. 사용된 고추 캐롤라이너 리퍼 세계 최고 매운 고추. 한 입이면 입안이 불바다. 이걸 먹고 병원 간 사람도 있다는 전설의 소스. 2위 사말라 중동. 사용된 고추 다양한 현지 고추 향신료 폭탄. 중동의 전통 매운 소스. 그냥 찍어 먹어도 눈물이 나와. 고기 요리와 함께 먹으면 폭탄이 따로 없음. 1위 팁사이 응암 태국. 사용된 고추 Thai bird eye chili. 태국 현지인들도 땀을 흘리며 먹는 초매운 음식. 혀 마비는 기본, 정신까지 혼미해질 수도. 이 중 하나 도전할 수 있다면 뭐 먹어볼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